여러분께서는 천천히 계단을 오르셔서 하청 앞으로 자리하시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오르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하축에 불을 밝히시겠습니다. 우리 신부 어머님께서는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이제 신부 어머님께서 점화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 잘 부탁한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양아버님 인사. 이들의 어머님들께서는 천천히 계단 아래로 내려오셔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러 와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올리시겠습니다. 어머님들께서는 조금 더 가까이 서주시고요. 하객 여러분께 양아버님 인사. 이들의 어머님들께서는 천천히 마련된 호주석으로 착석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앞날에 환한 불빛을 밝혀주셨는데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신랑 신부를 소개하는 예쁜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앞쪽에 현재 내려오고 있는 스크린을 주목해 주시고요. 역시 천천히 준비하고 준비가 되면 영상을 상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랑 박제우,
신부 김산울입니다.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결혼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저희 이야기를 들려드려야 합니다. 오늘의 신부 산울이는 전남대학교 병원 신경계 중환자실에서 6년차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자부심을 갖고 일하는 멋진 간호사입니다.
오늘의 신랑 재호는 신경과 전문의로 수많은 환자를 진찰해 왔습니다. 현재는 군 복무를 위해 군의관으로 재직 중이에요.
저희는 병원에서 처음 만났어요. 함께 중환자실에서 근무할 때 마스크 너머로 보이는 산울이의 눈이 둥글둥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도 척척 해내는 모습이 자꾸만 마음에 들어왔어요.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호감을 쌓아왔어요. 그러다 담당의 기간이 끝난 뒤 제우가 첫 데이트 신청을 했고 그렇게 오늘의 우리가 되었습니다.
산울이는 ESTJ로 책임감도 강하고 결단력도 있는 똑부러지는 성격이에요. 하지만 내면에는 귀여운 걸 좋아하고 마음도 여린 외강내유의 모습도 숨어 있답니다.
제우는 INFP로 순하고 동글동글하며 화가 거의 없는 편이에요. 하지만 불의에는 절대 참지 않고 맞설 줄 아는 단단한 감자 같은 사람이에요.
많은 분이 결혼을 결심한 이유를 물어보는데요. 산울이는 제 20대 마지막에 나타나 누구보다 절 많이 웃게 해줬어요. 산울이와 함께라면 앞으로도 웃을 일이 많겠다고 생각했답니다.
제우는 제가 일 때문에 예민하고 힘들 때도 언제나 웃게 해주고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평생 행복할 수 있을 거란 믿음이 생겼어요.
우리는 오늘 평생 서로의 행복이 되기로 약속하려 합니다. 앞으로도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고 노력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축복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떨고 있을 신랑이 입장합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럼 예쁜 영상 속의 첫 번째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잘생기고 듬직하고 멋진 오늘의 신랑 박제우 군입니다. 우리 신랑의 당당한 발걸음마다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신랑감, 오늘의 신랑 입장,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님 안녕하면서 보실까요? 안녕하면서. 우리 신랑님께서는 뒤로 돌아 하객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고요.
우리 신랑님께서는 천천히 계단 아래로 내려오셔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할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돌아보시면 커다란 문 뒤에서 오늘의 신부가 떨리는 마음을 안고 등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이 열리면서 너무나 눈부신 신부의 모습이 보일 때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뜨거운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 등장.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Watching you stand
우리 신부는 신랑에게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공주라고 합니다. 공주 입장.
공주 등장! 공주님 인사, 인사, 인사. 공주님 윙크, 윙크, 윙크. 공주님 하트, 하트, 하트. 공주님 멘트, 행복하세요. 알잖아, 나야 나 공주. 알잖아, 나야 나 공주.
우리 신랑님께서는 아버님께 인사해 주시고요. 네, 이번에 우리 신랑 꽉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신랑은 공주의 손을 잡고 약속의 단상으로 오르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오르겠습니다. 이제 우리 아버님께서는 하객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고요.
이걸 완벽이라 해.
이제 우리 아버님께서는 천천히 해주시고 착석을 부탁드립니다. 이로써 오늘 너무나 멋진 우리 신랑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가 입장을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 순서는 신랑 신부의 맞절 순서를 갖도록 할 텐데요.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고요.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순간, 그리고 함께했던 순간, 그리고 영원을 약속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고 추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조금 더 가까이 서주시고요. 하객석을 바라보고 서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에게 혼인 서약을 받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신부님이 최근에 감기를 걸리셨는데 아직 목소리가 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너무나 스마트한 우리 신부님이 AI 음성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신부님, 스마트폰 좀 갖다 주실래요? 친구분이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 신부님 거 스마트폰 거기 있나요? <laughs> 자, 우리 신부님은 AI 목소리가 대신 서약하고 대신 마음은 의미는 거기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함께 축복으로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준비해 주시고 준비가 되시면 큰 소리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곳을 바라보며 살아온 두 사람이
앞으로는 같은 곳을 바라보며 평생 함께할 것을 다음 내용과 함께 서로에게 약속합니다.
함께 서로 약속합니다. 교대 근무로 수면이 중요한 아내를 위해 맞춰둔 알람이 한 번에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알람 소리에 한 번에 일어나지 못해도 베개를 집어던지지 않고 다정하게 깨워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퇴근 후 지치고 배고픈 아내의 입에서 배고파 라는 단어가 나오기 전에 배달의 민족 어플을 먼저 켜두겠습니다.
배달의 민족도 좋지만 함께하는 저녁 시간에는 정성스러운 음식으로 남편의 건강을 챙기겠습니다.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기깔나는 술을 준비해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남편이 준비해둔 술에 걸맞는 기깔나는 안주를 준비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의 영화를 보자고 해도 항상 처음인 것처럼 함께 영화를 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과 영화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남편이 추천해준 영화를 보고 함께 즐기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아내 산울이와
이렇게 든든한 남편 재우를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25년 11월 23일 신랑 박제우,
신부 김산울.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긴장되고 떨리는 이 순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또 스마트한 약속이었는데요. 다음 순서는 이 두 사람이 진정한 부부가 되는 성혼 선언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뒤로 돌아 단상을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오늘 두 사람이 하나됨을 선언해 주실 분은 바로 신랑님의 아버님이십니다. 역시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준비됐어요? 지금 제 앞에 신랑 박제우와 신부 김산울은 각각 부모의 사랑과 가르침을 받으며 오늘까지 훌륭하게 자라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하늘에 닿아 영원히 한 가정을 비추어 줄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가 되는 신랑 신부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 신랑 박제우와 신부 김산울이 진정한 부부가 되었음을 1분 후에 발표할까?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엄숙히 선언합니다.
네, 아버님께서 너무나 귀중한 목소리로 신랑 신부가 하나됨을 선언해 주셨습니다. 다음 순서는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위한 특별한 덕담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덕담은 신부님의 아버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역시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객 여러분, 양가 가족 및 친지 여러분 모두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에서 누구보다 행복한 날을 만들고 있는 딸과 사위에게 축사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딸 산울아, 사위 재우야, 잘 들어라. 첫째, 가치가 있는 두 사람만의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가라고 말하고 싶다. 백세 플러스 시대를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들기 위해서 목표도 잘 세워야 하지만 두 사람이 바르고 잘 살고 있는지 꼭 체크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관계에서 신뢰를 잃지 않도록 살아간다면 더욱 가치 있는 삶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둘째, 가정에서만큼은 내가 지는 싸움을 하는 고수가 되었으면 한다. 서로 간의 견해차로 인해 싸움이 시작되거든 먼저 배려하고 먼저 사과하고 먼저 인정해준다면 오히려 가정의 행복을 키우는 싸움의 고수가 될 거라 확신한다. 참고로 나도 부부싸움을 해봤지만 돌아오는 것은 컵라면도 없더라.
셋째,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리뉴얼 없는 결혼 생활을 만들어가야 한다. 살다 보면 미울 수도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럴수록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부부간의 사랑에는 절대로 평생 리뉴얼이 없도록 노력하며 살았으면 한다. 세상에서 가장 이쁜 내 딸 산울아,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스러운 내 사위 재우야. 앞에서 당부한 대로 가치 있는 인생, 싸움의 고수, 사랑만큼은 리뉴얼 없는 멋지고 행복한 인생을 아름답게 그려가길 바란다. 오늘 두 사람이 버진 로드길을 행복하게 걸어서 들어왔듯이 앞으로 세상에 둘도 없는 행복한 부부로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가길 바란다. 다시 한번 하객 여러분과 양가 가족, 친지 여러분에게 오늘 결혼식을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